제가 반대로 멘티가 <laughs> 되어서 참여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는데, 제가 이렇게 상반기 멘토링을 하면서 제가 이렇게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여기 와서 다른 멘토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니까 많이 배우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워크숍에 참여를 하고 나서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
이렇게 하반기 인생 나눔 교실 저희 워크샵 참석했는데요. 그래도 우리가 그 앞번에 했던 그런 멘토링에서 이제 느끼지 못했던 그런 타 그룹에 대한 그런 소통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의 어떤 멘토링은 어떻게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 정보가 공유가 되어서 참 좋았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또 다른 팀별로 앉으니까요. 또 다른 사람들의 어떤 멘토링의 어떤 그런 생각들도 알게 되어서 참 좋았습니다.
오늘 네트워킹에 참여한 것은 굉장히 리프레시한 것 같아요. 지금 일상을 벗어나서 멘토링이라는 나름대로의 스트레스를 항상 가지고 있는 건데 그 시간을 벗어나서 같이 멘토링 활동을 했던 멘토와 튜터가 모여서 이렇게 웃으면서 또 새로운 무언가를 느끼면서 하는 이 fresh한 기분이 매우 좋아요.
오늘 튜터 멘토 네트워킹 데이 참석을 했는데 굉장히 따뜻하고 좋았어요. 그전에도 그 멘토들 모임 같이 하고 그랬을 때 멘토들하고 굉장히 이렇게 친해지고 깊이 있게 인생 나눔 교실 멘토링이 이 멘토단에서 이루어지는 느낌이었거든요. 이제 제가 올해는 튜터가 됐지만 튜터라기보다는 그 멘토들하고 친구가 된 느낌? 그래서 우리 그 모둠? 초록 모둠이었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그 단톡방을 <laughs> 만들기로 했어요. 그래서 굉장히 따뜻한 분위기에서 친해지고 여기에서 새로운 인생 나눔 교실이 이루어진 것 같습니다.
인생 나눔 교실 호남권 화이팅!
인생 나눔 교실 호남권 화이팅!
인생 나눔 교실 화이팅!
인생 나눔교실 호남권 화이팅!
인생 나눔 교실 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화이팅!
인생 나눔 교실 화이팅!